이천이십오년 사월 실전문제풀이 이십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다음 표의 가로 안에 들어갈 용어를 순서대로 맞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변액 종신보험의 변동보험금은 땡땡과 함께, 아, 땡땡과 해당 보험계약 산출률로 계산된 기본계약의 땡땡과 예, 차액, 즉 뭐뭐를 가지고 계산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맞는 것은 몇 번일까요, 여러분들? 요 순서를 잘 정해 주셔야 되는데, 우선은 차액이라 그랬으니까 차액 때 다에 들어갈 거는 뭔가 무슨 금액과 무슨 금액의 이제 차액일 거잖아요. 그러면 요 이제 보기 중에 차액에 해당하는 개념은 뭐예요? 초과 적립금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다에 들어갈 거는 초과 적립금이 맞을 거예요. 그러면 자, 가하고 다에 들어갈 건 뭐냐? 자, 변액 변동보험금 같은 경우는요, 계약자 적립 금액하고 기본보험금의 이제 예정 적립금의 차이를 비교해서 초과 적립금을 가지고 계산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연금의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연금 개시 전에 사망, 하, 사, 개시 전에는 사망보험금이 보장된다 그랬는데요. 자, 연금 지급 개시 전에는 사망보험금을 보장하는 게 맞죠. 그래서 기본 사망보험금과 계약자 적립액을 합산해서 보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보 그 이 번, 일 번은 맞는 말이 되겠고요. 자, 이 번 보시면은 연금 개시 후에는 실적 배당형으로 운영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자, 연금 개시 이후에는 계약자 적립금 운영 방법은, 어, 계약자의 선택에 따라서 공시이율 적용 연금형과 변액연금형으로 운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실적 배당형으로 운영할 수 없다, 이 부분은 틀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운영할 수 없다가 아니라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고요. 삼 번 사망보험금은 기본 사망보험금과 계약자 적립액을 합산하여 지급합니다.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은 같이 이제 연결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 번 투자 수익률은 순수익률을 예시해야, 투자 수익률과 순수 수익률 두 가지를 예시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맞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 우리가 변액 유니버설은 이제 보장형이 있고 적립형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적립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은 기납입 보험료 등을 이제 최저 보증하게 돼요. 자, 이 번은 왜 틀렸냐면 변동보험금은 책임준비금과 비례보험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 그랬는데, 변동보험금은요, 특별계정의 계약자 적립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삼 번 기납입 보험료를 최대한도로 하여 중도인출이 가능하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중도인출이든 약관대출이든 기납입 보험료가 아니라 해약환급금을 한도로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틀렸고요. 사 번 유니버설 기능으로 다양한 특약을 선택 부과하기가 어렵다 그랬는데, 유니버설은 그냥 중도 어떤 납입이 자유로운 기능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선택특약을 부과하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죠. 그래서 어, 선택특약은 자유롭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과하기 어렵다 했기 때문에 사 번도 틀린 말이 돼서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 변액보험에서 특별계정의 도입이 필요한 이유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특별계정의 도입이 필요한 건 이제 일반적인 이제 일반 상품과 변액보험을 구분을 해서 일반 계정과 특별계정으로 분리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분리 운영을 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제 분리 운영을 하는 건데 그럴 이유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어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자산운용 실적에 따른 투자 위험의 부담이 부, 그 부담자 위험이 부담자가 상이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무래도 변액은 실적 투자형 상품이기 때문에 일반 상품하고는 그게 다르잖아요. 그런 어떤 상이점이 있기 때문에 구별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이번 계약자별 적립금을 공정하게 산출해야 된다. 아무래도 분리하게, 분리하는 게, 분리해서 하는 게 공정하죠. 자, 삼 번 자산운용의 목적이 상이하다. 그러니까 이쪽은 보장을 받기 위한 것이고 하나는 투자 실적 배당을 통해서 더 많은 보장을 받기 위한 부분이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를 분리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사 번 자산운용 크기가 다르다. 어떤 투자되는 형태가 다른 것이지 규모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입니다. 다음 표의 설명에 맞는 특별계정 운용보수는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특별계정의 운용보수는 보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투자 일 인 보수, 운용보수, 수탁보수, 사무관리보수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요 박스 안에 들어간 게 네 가지 중에 어떤 걸 설명하고 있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 박스에서 여러분들이 체크 포인트로 보실 건 뭐냐면 특별계정에 속한 자산의 보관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보시면 돼요. 보관. 그리고 여러분 보기 중에 보관이란 말과 가장 좀 밀접한 비슷한 의미의 단어가 뭐가 있냐면 바로 수탁이죠. 맡긴다는 거잖아요. 보관을 한다. 그래서 정답 삼 번 수탁 보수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채권형 펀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특별계정의 종류에는 채권형 펀드, 주식형 펀드, 그 다음에 혼합형 펀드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채권형 펀드가 가장 이제 안정적인 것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주식형 펀드는 이제 주식 투자 비율이 가장 높은 거고 혼합형은 이게 속, 섞여져 있는 거죠. 어, 채권형 펀드의 특징이 뭐였어요? 주식에는 전혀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거였고요. 주식 형 펀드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 주식에 투자하고 혼합형은 이제 사십 퍼센트를 투자한다라는 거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채권형 펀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우선 일 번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펀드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원금 손실이 전혀 없을까요, 여러분?
어쨌든 펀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원금 손실이 전혀 없다, 없는 펀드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안정적일 수는 있으나 투자 손실은 생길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은 틀린 말이 되겠고요. 삼 번 교환사채 등 주식 관련 사채에 투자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사 번에 주식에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채에는 투자할 수 있지만 주식에는 투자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자산운용 실적의 적립금 운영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변액보험 특별계정의 운영 실적을 적립금에 반영하기 위해서 자당 기준 가격을 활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자는 일 원이죠. 그래서 천 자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 우리가 금액이 이제 적용이 되게 되는데요. 우선 틀린 설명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계정의 보험료 투입 시 기준 가격이 높아지면요, 환산되는 보유자 수는 많아지는 게 아니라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아지는 게 아니다, 줄어든다라고 해야 되고요. 자, 이번 특별계정 운영 실적이 호가 호전되면 적립금은 당연히 증가하겠죠. 자, 삼 번 특별계정 운영 실적이 악화되어도 보유자 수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해당일 기준가격은 전일만 특별계정 전체 순자산을 특별계정 전체 자수로 나누어서 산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삼, 사 번은 이 자수에 대한 그 어떤 운영되는 방식을 잘 설명했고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자수는 많아진다가 아니라 줄어든다라고 해야지 맞는 답이 됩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에 변액보험 특별계정 운영 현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여러분 이제 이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기준가격이 천백오십 원이에요. 우리가 이제 변액보험은 일 자당 일 원이고 천 자에서 시작한다 그랬으니까 천백오십 원이면은 백오십 원이 오른 거니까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낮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수익이 얼마 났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전일 대비 플러스 이니까요. 그러면 전일 가격은 얼마였을까요? 천백오십 원에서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니까 천백사십팔 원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연환산 수익률이 육 퍼센트래요. 그러니까 연환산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낮다는 얘기는, 연환산 수익률이 있다는 얘기는 일 년 이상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전체 수익이 십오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라고, 연환산 수익률 육 퍼센트면은 십오 나누기 육을 하면은 이 펀드는 이제 이 점 오 년이 된 펀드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맞게 설명한 건 뭘까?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특별계정에서 운영되는 계약자 적립금이 감소하였다가 아니라 이제 더 늘어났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누적 수익률은 십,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다, 아니라 십오 퍼센트다라고 해야 되겠고요. 자, 삼, 삼 번 일 년 이상 경과된 펀드이다. 자, 지금 여기 해석에는 이 년이 경과된 펀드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 년이 아니라 이 점 오 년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일 년이 경과된 거는 맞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 전일 기준 가격은 천백오십이 원이 아니라 천백사십팔 원이라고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다음 표가 설명하는 자산운용 옵션에 대해서 알맞은 것은, 자, 하나의 특별계정 펀드에서 운영되고 있는 적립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계약자의 요청에 의해서 다른 계정 펀드로 변경시키는 거래요. 여러분 이제 이 문장을 읽어보시면 이 문장을 좀 줄여놓은 말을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자산운용 펀드는 펀드를 변경, 그 옵션에는 펀드를 변경하는 옵션이 있고요. 펀드 편입 비율을 변경하는 옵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펀드를 제, 자동 배분하는 옵션이 있고, 그 다음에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을 주는 옵션, 요런 이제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이게 어느 옵션에 들어가는 거냐 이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펀드를 변경하는 거래요. 그럼 답도 뭐를 고르시면 될까요? 네, 정답 이 번 펀드 변경입니다. 그러니까 추가 납입은 추가 납입을 하는 거고, 자동 평, 평균 분할, 분할해서 투자하겠다는 거고, 자동 배분은 일정 비율을 고객이 정해놓으면 그 비율대로 배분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설명과 가장 부합하는 것은 정답 이 번 펀드 변경이 되겠습니다. 삼십 번 다음 중 보험료 추가 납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추가 납입한 보험료는 일반 계정에 적립 후 특별 계정으로 차감한다 그랬는데, 자, 우리가 우선은 추가 납입을 하면 일반 계정에 적립을 했다가 특별 계정으로 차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설명이고요. 자, 이 번 보시면 변액연금보험은 기본 보험료 세 배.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 항상 숫자를 잘 봐야 되죠. 우리가 우리 추가 납입 가능한 거 예, 두 배입니다. 두 배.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세 배가 아니라 두 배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삼 번 추가 납입 보험료는 언제 특별계정으로 넘어가죠? 납입일 플러스 이 영업일 이내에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된다. 맞는 설명이고요. 사 번 추가 납입 보험료에서 계약관리 비용을 차감한 후 특별계정에 투입을 하게 됩니다. 삼십일 번 다음 중 변액보험 보험료의 특별계정 투입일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자, 이게 앞에서도 이제 비슷한 문제가 나왔었죠. 우리 오엑스 문제에서 선납보험료 나왔었고, 요 문제에서 쫙 이제 정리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맞게 설명한 거 정답은 삼 번입니다. 여러분 선납보험료는 언제 특별계정으로 투입된다고요?
계약 해당일, 미리 내지만 계약 해당일에 투입이 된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삼 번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은 왜 틀렸을까요? 이 회 이후의 보험료는요. 어, 계약일 해당일, 계약 해당일 이후에 납입한 보험, 납입한 경우, 그러니까 원래 내야 될 날짜 이후에 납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 납입일 플러스 일 영업일이 아니라 납입일 플러스 이 영업일에 특별계정에 투입이 되죠. 자, 삼 번 추가 납입 보험료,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나왔었습니다. 납입일 플러스 이 영업일이죠. 그래서 틀렸고요. 자, 사 번 일 회 보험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철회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계약 해당일이나 이런 기준이 또 이 회 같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청약 철회 종료일 이후에 승낙을 한 경우는 언제죠? 납입일이 아니라 기, 기간이 기다렸다가 확인했다가 특별계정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승낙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다음 중 변액보험의 해약환급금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보험료 납입기간, 보험료 납입 횟수 등에 따라서 해약환급금이 달라질 수 있다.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자, 일 번 왜 틀렸을까요? 기납입 보험료에서 해지 공제액을 차감하여 해약환급금을 지급한다 그랬는데 기납입 보험료가 아니죠. 변액은 투자했으니까 특별계정 적립액이 생겼을 거잖아요. 그래서 특별계정 적립액에서 해지 공제액을 차감해서 해약환급금을 지급하는 거고요. 자, 이 번 변액보험료 납입기간 중에는 해약환급금이 기납입 보험료를 초과할 수가, 투자 실적이 잘 나면요, 추가할, 초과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초과할 수 없다는 틀린 말이고요. 사 번 중도 해지 시 해약환급금에서 보험계약 대출금을 차감할 수 있습니다. 해지를 하게 되면 대출받은 게 있으면 당연히 해약환급금에서 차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연금, 변액보험의 보험계약 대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은 언제든지요, 상환할 수가 있어요. 돈 생기시면 상환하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보시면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이 해지될 때 해약환급금에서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을 차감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요건 틀린 말이고, 삼 번 해당 계약의 기납입 보험료 범위 내에서 계약 대출 받을 수 있다. 여러분, 대출은 항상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계약대출 이자는 전액이 특별계정에 투입된다. 이자는요, 차감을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자에서 계약대출 수수료를 차감을 하고 특별계정에서 어, 차감할 부분을 차감하고 투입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틀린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 펀드의 폐지 사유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보험회사는 변액연금의 이제 특별계정 펀드를 증설하거나 폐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폐지 사유가 어떻게 되냐면, 어, 특별계정 펀드의 자산이 급격하게 감소하거나 자산가치 변화로 효율적인 자산 운영이 곤란해지거나, 그 다음에 설정 후 일 년이 되는 날에 설정액이 오십억 원 미만인 경우, 설정액이 오십억 원 미만인 경우거나 일 년이 지난 후에 일 개월 동안 계속 설정액이 오십억 미만이 되어버렸다. 그럴 경우에 이제, 어, 폐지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특별계정 운용 대상이 소멸했다든지 이럴 때 이제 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폐지 사유가 아닌 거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펀드가 운영되는 변액보험 상품이 판매가 중지가 됐다. 어, 변액보험 상품도 판매 중지되고 다시 개정된 상품으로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존 상품, 기존에 가입한 고객들은 계속 그 상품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품 중지가 되었다 그래서 펀드가 운영이 중지되는 것은, 폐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안내자료에 기재된 사항, 기재해야 된 사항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고객이 선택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은 안내자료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것은, 어, 어, 사항으로 맞는 것은 일 번입니다. 해약환급금이나 보험금 지급 제한에 대한 사항들은 꼭 알려야 되는 사항이 될 거고요. 자, 근데 이 번 같은 경우는 다른 회사에 비교되는 거, 비교하는 거, 그거를 우리 상품의 자료에 넣을까요? 그거는 넣을 수도 없고, 예, 또 기재 금지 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 상품은 이만큼 더 나와 이렇게는 기재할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나 재무상태표나 경영방침이나 경영실적은 어때요? 이거는 경영공시에 들어갈 사항이죠. 그래서 이거 안내자료에 넣을 수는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번 다음 중 변액보험 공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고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변액보험은 어때요? 분기별 일 회 이상 보험계약 관리 내용 제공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일반적인 상품 일 년에 한 번이고요. 변액보험은 어때요? 분기별 일 회 이상 맞는 설명입니다. 그럼 이 번은 왜 틀렸냐? 변액보험의 수수료 안내표는 보험가입 전에만 확인할 수 있다? 자, 전에만 확인할 수 있으면 고객이 다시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가입 후에도 보험회사, 이제 보험협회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삼 번 보험협회는 특별, 개별 특별계정 펀드의 기준가격, 기간별 수익률 등을 공시를 해요. 자, 이 개별 펀드니까 이거는 누가 할까요? 보험회사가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 보험협회가 아니라 보험회사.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험회사는 변액보험 펀드별 운영 현황을 타사 상품과 비교하는 건 어디서 하죠? 이건 보험회사가 아니라 이건 협회에서 하죠. 그러니까 삼, 사 번 같은 경우 서로 크로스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주요 내용 확인서에 포함된 내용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 알맞지 않은 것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뭐 사망보험금과 해약환급금이 매일 변동된다는 거 알려줘야 되겠고요. 납입보험료 일부만 특별계정, 전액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러이런 건 빠지고 특별계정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거 알려줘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투자 수익이 계약자에 귀속되어서 원금 손실이 될 수 있다는 거 알려줘야 되겠죠. 그런데 삼 번에 보시면 실적 배당형 상품으로 원금에 도달하는 기간을 명시할 수 없다? 어, 그래도 원금에 도달하는 기간에 대해서는 그죠? 평균 공실 기준으로 가정을 해서 고객에게 표시를 해서 알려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명시할 수 없다라는 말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예금자 보호법에 의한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서 틀리게 설명한 거, 예금자 보호법 관련된 문제도 꼭 한 문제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틀린 설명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 번 같은 경우에 원금과 소조형의 이자를 합산해서, 그러니까 이자는 안 된다 그러면 틀려요. 이자까지 포함해서 얼마까지죠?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하고 있다. 맞는 설명이죠. 자, 이 번 부보보험회사의 모든 금융상품이 보호대상 예금에 해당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모든 이러면은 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을 예를 들자면 은행이 취급하는 원리금 보, 이 보전되지 않는 실적 배당형 상품 같은 경우는 제외가 되거든요. 또 이제 보험회사 상품 같은 경우도 변액이라든지 뭐 확정급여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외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은행이든 뭐 증권사들 이렇게 파는 상품들 중에 제외되는 상품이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상품이 해당한다라는 표현은 틀린 거죠. 자, 삼 번 변액보험의 경우에도 보험회사가 최저보증하는 보증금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맞는 얘기고요. 자, 사 번 은행이 기업자유예금에 가입한 법인도 그, 어, 보험회사는 이제 법인 계약 같은 경우는 제외가 되지만 은행 같은 경우 예금은요, 법인 계약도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은 이제 상식 문제에 해당이 되겠는데요. 다음 표의 가로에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개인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과 행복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소비 생활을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친환경 중심으로 전개하고자 하는 생활 양식이나 행동 양식, 사고 방식 이런 것들을 이제 추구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뭐 비슷비슷하죠. 프리터, 노아스 뭐 이렇게 프리커, 프리터 비슷한데요. 정답은 삼 번 로아스족이 되겠습니다. 이제 노마드족은요, 뭐 유목민, 디지털 유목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정착하지 않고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디지털 노마드 그러면은 뭐 자리를 이동해서 어디든 전산만 되면은 뭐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다음에 프리터족은 일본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단기 알바나 이런 알바로 생활을 유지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프리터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리커는 자기 개발이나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취미들을 이렇게 누리는 사람들을 프리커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거는 로아스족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 다음 표에 설명한 용어로 알맞은 거. 동종기업이 업종의 기업이 경쟁의 제한 또는 완화를 목적으로 가격, 생산량, 판로 따위에 대해서 협정을 맺는 거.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자주 쓰는 말 중에 카르텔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좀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만 그 의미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가 같이 형성하는 연합을 바로 이 번 카르텔이라고 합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